안 닿네. 안 닿네요? 하나 닿는다. <laughs> 차라리 여기 쏘는 게 낫겠다. 아, 밑에서 위로 쏘시는구나, 이렇게. 이게 건어들이 딜 넣는 곳이 같으니까 겹치네요, 이게. 너무 왔다 갔다 거린다. 어허. 이게 너무 민감해요, 패드가. 진짜 월드 때는 적격병이 무한이잖아요. 그게 베타라서 무한인 건가? 아닌가? 그냥 무한이면 좋겠네요. 그냥 무한이면은 얘는 병 부족한 게 정말 그래도 그냥 뭐지? 이렇게 1.0배로 쏘는 것보다는 적격병이 1.1배인가 그래? 1. 몇 배더라? 그게. 그것도 배열이 있잖아요. 그래도 배열 1C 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 이거 빨리 넘겨야 되는데 그거 쏘시면은 첫 번째 맵에서는 체력 50% 이하로 안 내려간대요. 아마 지금 50% 이하인 것 같은데, 지금 50%쯤 된 것 같은데, 얘가 빨리 그거 해야 되는데. 경로를 바로 틀어주기를 빌어야 되는데, 이거 한 번은 몸통 박치기 하고 틀 거예요. 바로 틀려나? 바로 틀려나 모르겠네요. 바로 틀어주면 좋을 텐데. 아, 바로 트네요. 아닌가? 몸통 박치기를 하는 건가? 몸통 박치기 하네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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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는 줄 알았네. 설마, 설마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니지? 아니지. 어? 뭐지? 저 체력이 안 된 거야, 설마? 너 설마 체력 안 됐니? 이렇게 열심히 쳤는데 체력 50%가 안 됐다고? 지금 충분히 맞았는데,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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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충분히 맞았는데 얘가 무조건 저거를 한 대 치고 가더라고요. 성벽을 보면은 성벽 치고 포효 한번 하고 집에 가시더라고요. 저쪽으로. 저런 거 없이 그냥 갔으면 좋긴 한데. 이거 두 명이서 15분 나왔나?
두 명이서도 15분 잡는 건데 이게 몇 명을 해도 15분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TA를 보면 10분이에요. 그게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로딩 시간에 시간 안 가는 걸 이용해가지고 스위치 로딩이 기니까 그동안 1라운드 동안에는 그냥 보내버린다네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아, 맞아. 조합해야지. 언제 오시죠? 힘들어 보이시는데요? 됐다. 하나, 둘. 하나, 둘. 아, 잠깐만. 하나, 둘. <clears throat> 어허. 노과장님. 노과장님 힘들어요.
오호, 구속탄 제대로 먹이셨네요. 하나, 둘. 어우, 불쌍해. 그러게 왜 진로를 왜 이쪽으로 잡으셔가지고 이렇게 고통을 받으시나요? 그지? 살살 넣어야겠다. <clears throat> 와, 언제 가십니까, 노과장님? 하나, 둘. 근데 누가 저, 아! 아, 이거 화사 아니구나. 이거 일부러 화사 띄워놓은 건데 용기 활성화가 화사가 하나도 안 떠져 있었네요? 이거 맞으면 죽겠지? 웬 초딩이에요? 여기 아마 초딩분 한 분도 안 계실걸요? 공격할라나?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됐다. 됐다. 아, 어쩐지 이게 딜이 안 박히더라.
화사장력하고 제가 용기활성을 같이 쓰거든요. 근데 랑님이, 시로이님이 <laughs> 분지 회복을 해버리셔가지고 저를 모르고 있었네요, 계속. 뭐야. 됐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전 노산할 때는 웬만해서 화사장력하고 이거 다 쓰거든요. 화사장력하고 용기활성 쓰면 건어들이 이게 웬만하면 앞에 있으면 맞을 일이 없어가지고 좋더라고요. <laughs> 공격력 570인데 555 나와야 되는데 420이 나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 천린이다. 그래도 천린 떠줬네요. 그래도. 아이고, 이거 고양이 화사 띄우세요. 이거 하실 때 이거 건어로 오셨으면은 고양이 화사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노산용 발에 3번 맞으면은 화사가 떠요. 아, 3번이란다. 제 방어력 기준으로 3번이에요. 아, 집에서 꺼놨지? 아, 깜짝이야. 집에서 계속 켜놓은 줄 알았네요. 천리는 왜 이렇게 많이 주지? 오, 구도 좋다.
다음 분 수주 해주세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백질풍 활이시잖아요. 기본 회심이 높잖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저는 스킬을 발파 풀셋 맞추고 노과정 할 때는 이렇게 띄워놨어요. 용기 활성에 화사장력이 겹쳐지고 이제 공격력 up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띄워놨습니다. 굉장히 좋더라고요. 은령이네요, 은령. 초특계 은령. 어떻게 해야 되지? 핫드링크 가져가고. 초특계 은령, 타기상수, 도근성, 수레수레 떠있을까요? 2인 빙속성에서 마비 2명 굿이라고 하네요. <laughs> 마비가 2명이라서 좋은 거예요. 게다가 aerial도 2명이에요. Aerial도 2명이라 가지고 아마 단차하고 이런 거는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탈 것 같아요. 한 번 정도? 단차 한 번에 마비 한 번 정도 더 거는 그 정도 될 것 같네요.
섬광 던져야지. <clears throat> 너무 왔다 갔다 거린다. 방어. 아이고. 잠깐만요. 아! 단차 탔는데. 마비 2명이고 단차 2명이면 이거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초반에. 후반 가면은 단차치하고 마비치하고 갈려가지고 상관이 없긴 한데. 아, 됐다. 아, 뭐야! 아, 말도 안 돼. 아, 저거 진짜 맵을 더럽게 만들어놨어요. 단차를 생각을 안 하고 만든 맵이라서 이런 것들이. 아, 단차 두 번 다 저기에 벽에 걸렸던 거구나. 첫 번째 단차도 그렇고. 아, 뭐지? 단차 굉장히 많이 타네요? 생각보다 많이 타는데요? 어, 뭐야! 말도 안 돼. 우와, 한방 났네. 저게 원래 한방기였나요? 방어력이 낮아서 그런가? <laughs> 저거에 한방 나네. 자, 계속 진행하죠. 어, 뭐야. 깜짝이야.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이거였어, 이거였어.
오. 아이고, 아프다. 오, 아프다. 단차 탔다. 오, 우렁차구만. 우렁찬 함성소리. 마비 아까 걸렸었나요? 저 없는 동안에? 마비 걸렸다. 얘는 배딱지, 배돼지밖에 안 보이니까 <laughs> 굉장히 얼굴 보기가 귀한 몸이죠. 쓰러졌다. 단차 탔어요. 굉장히 많이 타는데요? 초특인데 이 정도 타는 건 굉장히 많이 타는 거거든. 이짜. 오오오, 잠깐만, 이거 여러 번 하지? 저것도 아파가지고. 저거 머리 들이미는 건데 저거가 한방기예요. 아까 맞았던 것도 한방기인지 모르겠는데 한방에 죽었죠. 깜짝이야. 발키리. 오오.
야, 수고하셨습니다. 오호호호. 굉장히 무난무난하게 잡았는데 저 한 번 죽은 거 빼고는. 빠빠빠빠빠 빠밤빰. 초특개 은령이었습니다. 비교적 쉽게 잡았네요. 마비 2명에 단차 2명이라 가지고 마비도 잘 걸리고 단차도 잘 걸리고 그냥 보통 코끼리 잡는 느낌으로 잡았어요. 오, 공중에서 치는 걸로 끝났네요. 딱히 좋은 호석은 안 나왔고. 변칙사격 3회 3슬 쓸 데가 있을까 모르겠네. 재료 호석들은 먹고 나머지는 버리고. 벌써 제 차례인가요? 방금 시로이님이 수주하셨던 거죠? 노상, 조룡, 노상, 그 다음이 은령이었고, 아, 제 차례네요. 이벤트 쪽으로 갈까요?
아니면은 그냥 평범한 대연습 오케이. 왜 이렇게 안 깬 게 있었나? 안 깬 거 있다. 근데 이거는 나중에 혼자 깨도 되는 거고 저거는 좀 귀찮은데 의뢰캐를 안 깬 걸로. 아, <laughs> 용맹기를 용맹. 거기서 손 흔들어도 이걸 가려서 안 보여요. 근데 이벤트 발파를 갈까요? <laughs> 잠시만요. 거기서 그렇게 흔든다고 해도 안 보여요. 뭘 가지? 이거나 가야겠네요. 거기서 손 흔들어도 안 보여요. 특수 공격술 먹고 KO술도 먹었네요. 트위치 8분, 유튜브 5분 시청 감사합니다. 준비 다 되면 출발할게요.